제 오늘 목표는 회사에서 현수막 인사하기입니다. 생각보다 가까운데? 좋은데?
네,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지금. 찍었어?
네, 안녕하세요.
어, 찍었어.
산입니다.
나 이렇게 핸드폰 많이 켜진 영화관 처음 봐. 난 또 이제 이 기억으로 출근을 하고 한 달을 살아가겠지? 갑자기 숨덕됐어. 에이티즈 덕분에 사는 것 같아.
어, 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비상입니다. 카메라가 안 켜져가지고 고장이 났나. 일단은 회사 가서 충전을 한번 해보고 켤 수 있으면 켜보고요. 일단 출근을 하겠습니다. 에이티즈 무대인사 가야 돼서요. <laughs> 5월 한 달간은 금요일마다 내내 야근입니다. 축하해주시고요. 네. 안녕. 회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 오늘 목표는 회사에서 현수막 인사하기입니다. 3시 반 퇴근인데 끝까지 부려먹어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 기차역 가면 됩니다.
테크노밸리 6, 10단지입니다.
우리 보다가 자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오늘 두부 100판 먹을 거야.
어, 그래. 많이 먹어.
<laughs> 뿌뿌.
출장이다! 왜 이렇게 신남?
<laughs> 팝콘 먹어서.
저희 창문에다가 티켓이나 이런 거 붙이시면 안 돼요. 따로 저희 청소비용 청구될 수도 있어요.
혹시 간식거리나 팝콘 이런 거는
뒤에서도 주문 가능하시고요. 안에 음료랑 팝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Oh yeah.
여기요.
가자 가자. <laughs> 뿌뿌.
왜 이렇게 신남?
어디로 가야 돼? 나 태어나서 푸박 처음 와봐.
근데 나도야.
기대돼. 부르주아 코스프레.
부르죠, 오늘 하루는.
우리가 언제 영화를 인당 5만 원 주고 보겠냐?
그래.
<laughs> 우리 4번 방인가?
야, 느낌 좋다. 4번 방이다. 7층 4번. 여기다.
Oh yeah. Oh yeah. 가자.
우와!
우와.
우와!
빠라바바바밤. 오! 생각보다 잘 보이네?
아니, 너무 유명해. 애기 옷 줘. 언니가 걸어줄게.
야! 멋있어! 자, 콜라.
고마워.
숟가락으로 병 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제가 찍어드릴까요?
자.
Yeah.
예.
<laughs> 너무 너무 별거 없어서 머쓱해지. 아, 콧구멍으로 들어갔어.
아, 제발.
미안.
어?
슬로건이라도 꺼내야지.
씨발 약간 원숭이 된 것 같아.
그치?
응.
아니 이게 무슨 프라이빗석이야. 안 프라이빗석이잖아.
내 말이 씨발.
하나도 안 프라이빗해. 여기에 숨자. 아 근데 개 잘 보이네. 우리 말고 다 뭐 붙일 것 같아.
응.
우리는 도도하게 있자.
그러자.
슬로건.
오히려 우리가 눈에 띌 수도 있어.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아, 너 그때 뽑았던 거 갖고 왔네.
넵. 저 슬로건 이거밖에 없어요. 왜냐면 맨날 매해 올해만 좋아해야지 라고 하기 때문에. 이러고 있을까? <laughs>
고객님 죄송한데 유리창에 붙이신 거 떼주셔야 되세요.
아, 이거 전부 다 방송이 되나 봐. 야, 우리 안 하길 잘했다.
다 쳐다보고 있는 거 봐. <gasps> 그니까. 생각보다 가까운데? 좋은데?
난 정말 성화를 사랑하는구나.
응. 나? 왜?
응. 에이티즈 보려고 연차 2개 쓰고.
그 정도로 살아야 되는 것 같아. 나 올해까지만 좋아하고 뜬다! 이 판 뜬다 내가.
이 바닥 뜬다.
<laughs> 한탕하고 이 바닥 뜬다.
씨발 친구가 사진 찍어 보냈어. 씨발.
아씨 너무 잘 보이잖아. 약간 이것도 되게 고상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사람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
그러니까.
어? 문 열렸는데?
갑자기?
저기 왼쪽.
오나 봐.
그럼 바로 에이티즈 모시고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성화가 어디 있지?
아 성화. 어? 존나 잘생겼어.
성화 너무 말랐어.
이건 아니야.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미서 팀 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네, 저희 자기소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화입니다. 오늘 정말 재밌게 관람해주시고 저희의 노력과 추억이 담긴 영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무대 인사를 처음 하게 된 종호라고 합니다.
아, 야, 우리 인사해줬어. 아, 힘들어.
감사합니다.
인사했어, 씨발.
네, 안녕하세요.
잘 찍었어?
네, 안녕하세요.
어, 찍었어.
산입니다.
네, 사실 이번 작품을 준비하면서 이 박성화란 캐릭터에 제가 연구를 정말 열심히 해서 잘 나온 것 같은데 어디서 뭔가
<laughs> 귀여워.
귀여워.
들린 것 같은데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컨셉인 거죠? 아, 오케이.
<laughs> 귀여워.
아, 저도 이번 영화에서 도베르만이란 역할을 맡았는데 어렵지 않더라고요.
귀여워.
그냥 저더라고요.
아 너무 귀여워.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 잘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네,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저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또 이렇게 좋은 공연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는 에이티즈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사 드리면 될까요?
가지마. 안 돼.
안 되겠죠?
가지마.
끝나봐라, 다 나간다.
아니면 같이 볼까요?
네!
여기서 아니면은 다시 할까요, 공연을? <laughs> 와, 진짜 목소리 크다. 오랜만에 이렇게 실제로 보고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럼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마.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엠서팅 감사합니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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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이제 영화 보자.
영화 보자. 이러고 있었습니다.
근데
<laughs> 이러고 있었습니다. 이러고 있었어요.
아무도 남지 않는데. 언니 혹시 나한테 이벤트 준비한 거야? Love, love, love.
Love, love. 언니 눈 감고 있을게.
<laughs> 아니, 언니가 준비한 거 아니냐고.
Love.
<laughs> 아, 재밌었다.
근데 우리 이거 잘 봐줬어.
의외로 여기 잘 보이네.
고객님께서 계신 상영관은 스크린 X관입니다. 그리고 뒤쪽 벽에 왼쪽과 오른쪽에 대피로가 있습니다.
나 이렇게 핸드폰 많이 켜진 영화관 처음 봐. <laughs> 사람들 트위터 다 염탐할 수 있어.
We all carry the light within us.
<gasps> 이게 우리의 첫 오프였어.
The light is your unique
이 무대를 내가 4번이나 봤다고? 비트틴이랑 4번이나 함께 했다고?
에이티즈 준비됐어?
네! <laughs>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 우리 하나만 보자. 하나만 보고 나가자. 이러다가 VCR까지 보고 있네. 하이디라오. 여자들이 모이면 하이디라오를 간다. 성화 너무 좋아. 성화가 너무너무 좋을 때 어떻게 했어?
공모했어.
<laughs> 아니, 오늘 진짜 잠깐 그 멀리서 본 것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몰라, 몸이 뜨끈뜨끈해.
그 성화 생각해서 그런 그만해 이제.
그런가 봐. <laughs> 성화 생각 어떻게 그만하는데. 2년 동안 한 번도 그만해본 적이 없어.
근데 약간 이런 말 해도 되나? 왜 콘서트 영상이 사실 진짜 너무 갑자기 재밌어가지고 앞에 성화랑 인사하고 한 5분 동안 까먹음.
그러니까 까먹은.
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 콘서트. 무대 인사 말고 콘서트 한 번 더 하자.
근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만약에 일반석에서 봤다면 우리가 이만큼의 도파민을 경험하지 못했을 거야.
수박이, 맞아. 수박이 진짜 진짜 잘했다.
그거
기특해.
너무 잘했어.
오늘 만두, 아니 만두래.
그리고
두부 100판 먹어.
그건 좀.
<laughs>
오늘은 제가 성화를 좋아한 지 570일이 되는 날입니다. 보이시나요? 다들 570원씩 보내세요.
감동이에요. <laughs> 나 근데 솔직히 내가 무대 인사 간 거 꿈 같아.
아, 내 말이.
약간 코디 같은 걸로 체험한 것 같아. 내가 간 게 아니라. 난 또 이제 이 기억으로 출근을 하고 한 달을 살아가겠지? 갑자기 순덕됐어. 에이티즈 덕분에 사는 것 같아.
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laughs> 갑자기 발을 빼네. 씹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내 말이. 눈이. 나 진짜 하이디라오 와서 이런 적 처음이다.
눈을 함부로 못 깜빡이겠어.
내 말.
다시는 뜰 수 없을까 봐. 속눈썹이 이렇게 무거웠다니.
떼고 와.
사진 찍을 거야? 그럼 지금 뗄게.
사람이 순해졌어. 그치?
아, 얘 재밌는지 알지?